안녕하세요. 낚시한개 라이트닝입니다. 아, 오늘은 간월호 와룡천 하류 쪽에 와 있습니다. 갈산수로라고도 불리는 곳이고요. 이곳은 이제 와룡천 최하류 부분과 간월호가 만나는 합수머리 지점에 해당됩니다. 아, 주변으로 이제 갈대밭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요. 수초밭 사이로 봄철에 이제 월척급 떼고기 조황이 있는 곳입니다. 아, 매년 굉장히 많은 월척이 터지는 곳이라 아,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저번 주까지 뭐 월척 굉장히 많이 터졌고요. 어, 올, 어, 이번 주도 월요일날 화요일날까지는 아, 이제 많이 붕어들 나왔다고 합니다. 아, 그러나 현재 아, 제가 이곳 와갖고 음, 어제 저녁에 왔는데 입질 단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아주 대차게 꽝을 쳤습니다. 아, 현재 와룡천 일대 아, 꽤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고요. 아, 자리가 없어서 제가 이제 상류권으로 좀 왔습니다. 아, 상류권 일대 수심 뭐 들쭉날쭉하고요. 아, 얕은 곳은 한 메다권 정도 되는 자리도 있고요. 아, 라이트닝이 지금 앉은 곳은 아, 삼 미터권입니다. 삼 미터권. 제가 한번 입질이 없다길래 깊은 수심 그냥 앉아봤는데 아, 역시나 단 한 번도 입질 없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어, 상류권 일대로 올라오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고즈넉하고 조용한 곳에서 낚시를 하실 수 있고요. 지금 뚝방에 차를 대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뭐 행군거리도 뭐 많지 않습니다. 뭐 아주 고즈넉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, 어, 간월호 갈산수로 와룡천 일대였고요. 어, 다만 자리 편차 지금 현재 극심합니다. 아, 많이 잡으신 분은 밤에도 그냥 따문따문 계속 붕어를 잡으셨고요. 아, 지금 낮에도 뭐 계속 잡으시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장박하고, 어, 집어를 하지 않았나 예상이 되고요. 어, 그렇게 뭐 장박하셔갖고 이제 집어 낚시하시는 몇 분 외에는 아, 대부분 빈작 또는 낱마리 조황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현재 뭐 낚이는 씨알도 굉장히 잘게 낚이고 있습니다. 뭐 다섯 치, 여섯 치까지 낚이고 있으니까 아, 씨알 굉장히 잘게 낚이고 있다는 거, 조황이 급격히 안 좋아졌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제가 본류권 탐방을 노려보고자 지금 본류권도 한번 돌았습니다. 지금, 어, 바람 예보 있는 것, 어, 바람 예보가 있는데, 어, 바람 엄청납니다. 제가 바람 안 타는 곳, 이 제방 밑에 와서 지금 요 정도 낚시를 했고요. 지금 차가 흔들흔들 거릴 정도로 밤새 아주 바람이 미친 듯이 불었습니다. 본류권 일대 파도 어마무시해서 낚시 거의 할 수 없다는 거 출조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요. 어, 이렇게 뚝방 밑, 와룡천 뚝방 밑에서는 이렇게 고즈넉하게 조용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다는 거, 어, 뭐 출조하실 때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. 다만 자리 편차 극심합니다. 어, 제 주변에 계신 분들 이제 붕어 낚으시는 모습 전혀 보실 수 없었고요. 하류권 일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, 아, 그것도 붕어 낚는 사람들만 낚습니다. 자리 편차 극심하다는 거 자리 잡으실 때 신중히 하셔야 되고요. 어, 집어 꾸준히 하셔갖고 집어 낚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뭐 와룡천 일대 붕어 들어와서 뒤집긴 하지만 아, 작년과 상황이 비슷합니다. 뭐 붕어 낱마리로 들어서 뜨문뜨문 산란 들어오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산란은 들어왔지만 부분 산란하고 있고 씨알 굉장히 잘해졌다는 거, 아, 와룡천 갈산수로 출조하시는 분들 아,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